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조금씩 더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주저함이나 두려움 없이 하나님께 나아가서 마음껏 교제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어렸을 때 부모님께 혼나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많이 혼나보셨나요? 맞기도 하셨었나요? 시대가 많이 변해서 부모님께 혼나는 문화도 좀 많이 바뀐 것 같은데요. 예전에 어른들께서 해주시는 이야기를 들으면 제가 듣기에는 좀 놀라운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들은 것 중에 어떤 분은 이렇게 아버지께 뺨을 한번 빡 맞으면은 한 바퀴 돌아서 제자리로 돌아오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농담인지 과장인지 알 수 없는 그 말을 들으면서 야, 부모님께 뺨을 맞는 것도 참 놀라운데 한 바퀴를 도나? 뻥 아닌가? 막 그런 생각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아버지께 회초리로 간간히 맞았던 것 같습니다. 기억이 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렸을 때 한 30년도 더 됐을 겁니다. 그 당시에 이제 핸드폰은 없었고 집에 이제 전화기가 있지 않습니까? 전화기가 있는데 그 당시에 전화기의 그 전화요금이 한 달에 많이 나오면 많이 나와야 뭐 몇천 원 정도 나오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TV를 보다 보니까 전화를 걸어서 하는 뭐 게임을 막 소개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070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막 7777 막 이런 거. 그래서 이 번호를 알려주면서 막 꿈과 모험의 나라, 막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막 이런 게 있어서 제가 그때 초등학교 막 1, 2학년 때였던 것 같은데 너무 재밌을 것 같잖아요. 막 게임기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전화를 걸어서 게임을 막 한 거죠. 근데 뭐 화면도 없고 근데 소리만 듣고 그 전화기 버튼을 누르면서 하는 게임인데 그 어설픈 게임이 그때는 얼마나 재밌었던지 막 정신없이 한 거예요. 여러 번 몇 날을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전화요금 고지서가 나왔잖아요. 그 고지서를 받고 기가 막히신 거죠. 뭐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 뭐 몇천 원 나오던 시절에 몇만 원이 나온 거죠. 그 당시로서 아주 큰 금액이었습니다. 그 전화요금의 범인이 곧바로 밝혀졌고 이제 회초리로 엄청 맞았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또 한 번 어렸을 때 컵라면이 먹고 싶어서 아버지께 컵라면을 사달라고 했습니다. 1,000원을 주시면서 컵라면을 사오라고 했습니다.
거스름돈을 돌려드려야 되는데 나중에 이제 <clears throat> 그 추파춥스라는 사탕이 있는데 그거 하나를 사 먹고 싶어서 100원을 횡령했습니다. 100억이 아니고 100원을 횡령했습니다. 근데 이제 분명히 걸릴 수밖에 없잖아요. 거스름돈이 맞지 않으니까 걸릴 수밖에 없는데 제가 이제 범죄에는 머리가 뛰어나지 않았던 거죠. 걸리게 되었고 이제 아버지께서는 100원 때문이 아니라 이 사랑하는 아들이 거짓말을 했다는 그 충격을 받으셔서 이제 마침 청소하고 계셔서 이제 들고 있었던 빗자루로 이제 <laughs> 엄청 맞았던 그런 기억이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 아버지가 꽤 무서웠습니다. 좋으면서도 무서웠습니다. 특히 이렇게 맞은 후에는 잠시 동안 얼굴을 보기도 좀 힘들고 이렇게 마주치기도 힘들고 그랬습니다. 근데 아버지께서는 저를 사랑하시지 않겠습니까? 혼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고 이제 잘못된 것을 고쳐서 바른 길로 가라고 하는 그런 거였는데 이제 어렸으니까 이제 잘 몰랐죠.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도 이 관계 회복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우는 저를 이제 달래기도 하시고 이제 미안하다고도 하시고 맛있는 것을 사주기도 하시고 이제 그랬던 것 같습니다. 무서우면 이렇게 다가가지를 못하잖아요. 근데 아버지와 자녀가 무서워하는 관계가 되면 안 되겠죠. 기뻐하는 관계, 가서 안길 수 있는 관계가 돼야 되는데 그걸 위해서 많이 노력하셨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이러한 노력이 여기저기에서 보입니다. 큰 심판 후에, 그 무서운 심판 후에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이 생겼는데 두려워하고 있는 그 노아와 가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다가가십니다. 이게 생각해보면 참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위해서 별로 노력하지 않을 때도 많아요. 그죠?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많아요. 근데 여러분, 구약시대만 하더라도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려면 먼저 흠없는 예물을 정말 정성껏 준비해서 속죄제를 드려야 됩니다. 속죄제를 드리고 죄 용서함을 받은 후에 또 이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됐다, 이걸 기뻐하면서 또 화목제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이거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는 아유 난 안 해 이런 거 없는 거예요. 그때는 다 해야만 하는 건데 이 과정이 보통 일이 아닌 것입니다. 어마어마하게 신경 써야 되는 일이었던 것이죠. 근데 우리는 이 예수님의 어마어마한 공로가 있기 때문에 이 제물을 살 돈이 없어도 예수님이 가장 좋은 제물이 되어 주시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다 되는 겁니다. 믿는 마음으로 회개하면. 우리 예배 가운데 이 속죄제와 화목제가 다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그 기쁨이 예배 가운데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과 관계 회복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이거 참 복된 일입니다. 다른 것도 신경 쓰시는 가운데 내가 혹시 악한 행동을 한 것이 있다면, 뭐 행동이 아니라 생각에까지밖에 그쳤다 하더라도 악한 것이 있었다면 회개하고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관계 회복된 기쁨을 누리며 그렇게 좀 신경을 많이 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앞서 하나님의 무서운 홍수 심판이 있었습니다. 그 심판은 정말 무섭고 두려운 심판이었습니다. 창세기 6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아멘. 정말 진노하셔서 심판하셨습니다. 우리는 노아 방주 이야기를 약간 동화처럼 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직접 경험한 사람들은 사실 그렇지가 않죠. 그 방주를 탄 사람들과 동물들 빼고는 모두가 물에 잠겨 죽었습니다. 비명을 지르고 막 악을 지르고 막 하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무서운 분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생겨요. 사실 하나님은 여러 번 기회를 주시고 오랫동안 참으시다가 심판하신 것인데, 사람 입장에서는 쉽게 진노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인식이 생겨버려요. 한 번 화나시면 한 방에 쓸어버리시는 하나님, 이렇게 인식이 되고 두렵게 된단 말이죠. 심판 후에도 조심조심 하다가 비가 조금만 오면 혹시 홍수, 혹시 하나님의 진노, 이렇게 두려워하게 됩니다. 지금도 산사태를 경험했던 사람들은, 그런 분들은 비가 조금만 오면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사실은 비가 와야 식물이 자라고 소출이 있을 수 있잖아요. 비는 하나님의 도우심이고 축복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본심을 알지 못하면 오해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거 심판? 나의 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주셔서 모든 죄를 다 처리하셨어요. 죄를 다 처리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걸 모르고 이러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이고 하나님, 제 팔자가 참 사납습니다. 저의 죄 때문에 그렇지요. 제가 죄를 참 많이 지었습니다. 저의 죄값이려니 하고 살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죄값을 다 치르셨다고 하는데도 치르고도 남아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데도 이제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진노의 얼굴이 아니라 사랑스러운 아들 예수를 보듯이 그런 얼굴을 보고 있다고 증언을 하고 있는데도 평생 죄책감을 가지고 살고, 아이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는 죄값을 치러야지, 내 삶이 내 죄 때문에 이럴 수밖에 없지, 이런 생각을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본심을 알지 못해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지 못해요. 자신의 인생 가운데 있었던 힘들고 슬픈 일들이 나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치셨구나, 이런 생각이 진리를 못 보게 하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 정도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자신과 자신의 가족에게 생긴 불행이 자기가 신앙생활을 게을리해서 하나님이 벌을 주셨다고 생각해서 조심조심 신앙이 되어버려요. 신앙생활을 하나님께 벌받지 않을 정도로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깊숙이도 들어오지 않고 주일에 빠지면 하나님께 혼나니까 주일은 나오고 하나님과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은 그런 적당한 관계를 유지하려는 그런 조심조심 신앙, 그렇게 살아가요. 그런 분들은 평생 교회에 왔다 갔다 해도 하나님과 관계 진전이 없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절대로 심판하고 벌 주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예전에 있던 죄까지 다 끄집어내서 너 이거 내가 벌 줘야지, 그래야 나 공의 하나님이지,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왜? 예수님이 이미 다 처리하셨단 말이에요. 이걸 알지 못하고 관계 회복이 진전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처음에 말한 것처럼 아버지를 무서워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제 생각 속에는 아버지는 내가 잘못하면 혼내는 분, 이런 인식이 있었단 말이죠. 지금은 아버지의 마음을 잘 알고 있단 말입니다. 어떻게든 저에게 잘 해주시려고 노력하시고 저를 위해 지금도 기도하시고 친구처럼 대해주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지금은 제가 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마음을 아니까 자신 있게 다가가죠. 다가가서 조금만 기쁘게 해드리면 지갑이 열리는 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마음을 아는 사람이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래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 이것저것 간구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마음을 알지 못하면 아유, 내가 염치도 없이 뭐 이런 걸 구하나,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자녀같이 구할 수가 없어요. 이 구하는 것도 굉장히 믿음의 담대함입니다. 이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심판 후에 노아와 그 가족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근데 이때 노아와 가족들은 하나님을 잘 믿기는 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보다는 하나님을 좀 두려워하는 마음이 더 컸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9장 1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9장 1절 말씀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아멘. 자, 하나님이 다시 복을 주시죠. 복을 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복을 주셔서 잘 살게 하시려는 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1절 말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어디서 보셨죠? 그죠? 창세기 1장에서 나옵니다. 제가 창세기 1장 27절 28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게 사람에게 주신 최초의 복이자 최고의 복입니다. 뭐냐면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셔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관계가 존재가 되었고 땅에 충만할 수 있고 모든 것을 다스리는 그런 복을 주신 것입니다. 자, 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라는 단순히 아이를 많이 낳으라 이 소리가 아니고요.
충만할 수 있는 생명의 능력을 주겠다, 이런 복이에요. 뿐만 아니라 내가 책임지고 돌보겠다, 너희가 아무리 충만하여도 내가 쓸 것을 다 준비해 놓았다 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복이 포함된 복인 거예요. 대단히 큰 복인 거예요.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하시는 것도 이 무력으로 굴복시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통치가 임하는 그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의 직무를 위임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창세기 27장 27절 1장 27절 28절 말씀을 사실 자세히 설명하려면 여러분 오늘 집에 돌아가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설명을 잘 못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엄청 큰 복을 받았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과 비슷한 느낌을 주는 말씀이 에베소서 1장 말씀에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에베소 1장 21절에서 23절 말씀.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은 예수님에 관한 말씀인데요. 이 창세기 1장에서 받았던 그 복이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 나라가 죄로 인해서 깨지게 됐습니다. 아담은 만물을 잘 다스리라는 명령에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시고요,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그 사명을 교회에 맡기시고 교회에게 충만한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야 되는 거고요, 충만해야 됩니다. 충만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성령 충만해야 하고요, 사랑이 충만해야 됩니다. 생명의 기운이 충만해야 되고 다른 사람을 세우고 살리는 능력이 충만해야 됩니다. 그게 교회에게 주신 충만함입니다. 부족한 것이 많아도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주신 복이에요. 이 복을 지금 9장 1절에서 다시 허락해 주신 겁니다. 이 큰 복을 다시 주신 겁니다. 자, 이로 보건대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 목적입니다. 어떤 순간에서도 오해하면 안 됩니다. 내가 혹시 징계를 받았다 할지라도, 나에게 혹시 힘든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를 복을 주시고 잘 살게 해주시려는 그런 마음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더하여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증거까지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지개입니다. 무지개는 하나님께서 내가 물로 다시 심판하시지 않겠다 약속하시면서 주신 것이 무지개입니다. 자, 그 비를 경험했던 사람들은 비를 볼 때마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무지개를 볼 때마다 아, 저 비는 심판의 비가 아니라 홍수가 아니라 생명을 주시는 비, 축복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이구나. 그런 무지개를 볼 때마다 이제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 무지개와 같은 놀라운 증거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주셨습니다. 십자가를 볼 때마다 십자가는 죽음과 고통, 심판의 의미인데요. 반대로 우리에게는 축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볼 때마다 내가 받아야 할 형벌과 심판, 예수님께서 모두 다 받으셨고 이제 내가 받을 것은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도 내가 죄를 많이 지었는데 내가 조금 감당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것이 없습니다. 믿는 마음으로 회개하면 없습니다. 그 십자가를 볼 때마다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향하여 원래는 진노의 얼굴이었으나 지금은 사랑하는 아들 예수를 보듯이 우리를 향하여 그렇게 사랑스러운 얼굴로 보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볼 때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며 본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너무 어려움이 많이 찾아와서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나를 치시는 건가? 그러나 그때에도 하나님의 본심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축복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심조심 신앙에서 만족하지 마시고 혼나지 않으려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죠? 조심조심 신앙에서 만족하지 마시고 이 하나님과 적당한 관계에서 만족하지 마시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두려운 심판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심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가 잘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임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든지 하나님을 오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하나님 앞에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90.